미국 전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대규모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길거리엔 Hands off, 손 떼라는 문구가 적힌 팻말이 물결처럼 이어집니다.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이 창살 안에 갇힌 풍자 그림까지 등장했습니다. 그들은 무엇에 이렇게 분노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미국 우선주의 정책과 그에 반대하는 시위, 그리고 측근 일론 머스크의 반기까지 뜨거운 이슈의 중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 일 토요일, 미국 전역은 거대한 저항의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뉴욕, 워싱턴 디씨, 시카고, 샌프란시스코, 엘에이, 보스턴, 애틀랜타, 시애틀까지 오십 개의 주 여러 개 도시에서 시위가 벌어졌고 이날 하루 동안 확인된 시위와 행진만 무려 천이백 건 이상입니다. 이 시위는 단순한 거리의 소란이 아닙니다. 미국 전역 십오, 십 개 이상의 민간단체들, 인권단체, 노동조합, 참전용사단체, 대학생연합, 보건 관련 시민단체 등 다양한 세력이 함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들의 핵심 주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방공무원, 대규모 구조 조정 반대, 보건 프로그램 예산 삭감 철회 요구, 국제 무역에 대한 일방적 관세 부과 중단, 글로벌 연대와 협력의 가치 회복. 시위 참가자 중 한 명은 이렇게 말합니다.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는 사실상 미국 고립주의입니다. 세계와 협력해야 할 이 시기에 벽을 쌓는 것이죠. 흥미로운 점은 이 시위가 미국 안에만 머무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런던, 파리, 베를린, 로마, 마드리드 등 유럽 주요 도시에서도 연대 시위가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졌습니다. 그 배경엔 최근 트럼프 정부가 발표한 십 퍼센트의 일반 관세, 그리고 이십 퍼센트의 상호 관세 부과 정책이 있습니다. 유럽 각국은 이에 대해 무역 보복이다, 세계 경제 질서 파괴다 라며 격하게 반발하고 있고 시민들도 거리로 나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관세 전쟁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의 가장 가까운 기업인 동맹이라 평가받는 일론 머스크마저 이견을 드러냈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는 최근 이탈리아의 극우 정당 라리가 행사에 화상으로 참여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긴밀한 파트너십을 바탕으로 무관세 체제로 나아가 자유무역지대를 창출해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은 미국을 갈취한다며 상호 관세를 강행한 것과는 정반대의 메시지입니다. 머스크는 이어서 지속 가능한 글로벌 성장과 첨단 산업의 생태계는 장벽이 아니라 개방성에서 비롯된다며 경제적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단호하게 반박했습니다.
결국 미국이 이긴다. 버텨라. 그는 관세 전쟁을 중단할 생각이 없어 보이며 지속적으로 국내 산업 보호를 위해 관세를 무기 삼을 전망입니다. 지금 미국은 자국 우선과 글로벌 연대라는 두 철학 사이에서 첨예하게 갈등 중입니다. 거리로 나선 시민들과 이견을 표명한 세계적 씨이오 일론 머스크, 그리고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는 트럼프 대통령. 이 싸움은 단순한 정책의 충돌이 아닙니다. 미국의 미래 그리고 세계 경제의 방향을 가늠하는 하나의 분기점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갈등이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계속해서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